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향입니다.
네, 이번 시간 주제는요, 계묘년 특집 준비했고 9월생, 11월생 준비했습니다.
네.
주제에 맞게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. 자, 이제 이번 영상은 9월생, 11월생이죠. 저의 영상 중에 그 사주의 비밀 있었잖아요. 1, 7, 9, 10. 그죠? 이제 1, 7, 9, 10 중에 이제 9월생입니다. 9월생. 희한하게도 9월생이 가지고 있는 참 그 버라이어티한 기운이 있나 봐요. 나랏밥을 먹는 사람은 배제시킨다 하더라도 그 나랏밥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항상 꼭 가다가 좀 인생의 그 쓴맛을 너무 크게 맛보는 게 아닐까 싶어요. 9월생들이. 자, 이 9월생, 11월생을 한번 살펴볼 텐데, 계묘년에 자, 9월생, 11월생들은 좀 어떤 새로운 시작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누구나 다 새로운 시작은 들어오겠지만, 그러나 특히 9월생 같은 경우는 인생에 있어서 이제 나의 해, 그러니까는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, 아니면 여태까지 해보지 못했던 삶을 살 수도 있을 테고, 아니면 어떤 정말 자기가 해보지 않았었던 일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해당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9월생 분들은 새로운 시작의 변화가 들어왔다. 이제 여기서 장점이 이거라면 단점은 주의해야 될 점과 하지 말아야 될 점과 그리고 지켜야 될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 말아야 될 점은 내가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떠한 성격 아니면 어떤 사상, 그리고 예전에 이것 때문에 항상 나의 운을 가로막았고, 이 부분 때문에 항상 내가 상처를 받았고, 이 부분 때문으로 하여금 내가 항상 발전을 못하고 이 부분만 놓여져 있었던 이 길을 가는 정체 구간에 놓여져 있었던 사람은 자기는 알 거 아니에요? 자기 자신은 알 거 아니에요? 그 부분을 철저히 버려야 돼요. 철저히 버리고 2023년에 있어서는 아까도 얼핏 앞선 영상에 제가 그랬잖아요. 이 계묘년에는 윤달이라는 게 들어와 있어요. 근데 이 윤달은 되게 오묘한 그런 기운이 있어요. 그래서 알다가도 모르겠고, 그리고 약간 좀 많이 타는 그런 사주들은 희한하게 내가 이 부분을 분명히 지켜야 된다라고 머릿속으로는 인정을 하는데 이게 가슴과 어떤 마음이 이게 잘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번뇌가 들어오고, 그리고 풍선에 정말 너 허파에 바람 들어간 것처럼 막 왔다 갔다 꽃바람이 살랑살랑, 그리고 엉덩이가 들썩들썩 그러다 보니까 뭐 혼자서 어떤 그 외로움을 달래고자 고독은 더 커지고 마음은 허한데 그 허한 마음을 또 달래고자 다른 걸 찾고, 자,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게, 자, 윤달에 들어오는 고해에 막 이런 감정의 변화가 들쑥날쑥해요. 근데 이 부분에서 자, 9월생 분들은 참 많이도 상처와 그리고 이런 버라이어티한 인생과 과거를 돌이켜보면 어떤 무언가로 하여금 항상 늘 똑같은 구간에서 돌고 있었던 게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올해부터는 그 부분을 철저히 바꿔야 하고 하지 말아야 하고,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은 사람하고 돈입니다. 자, 그러면 사람에게 항상 상처를 받고 여기에 리스크를 항상 컴플레인으로 이 사람으로 하여금 내 인생에 컴플레인이 들어왔었던 사람은, 자, 여기서 뛰어넘어야 돼요. 이 뛰어넘는 건 본인의 노력밖에 없어요. 항상 이 노력이 안 될 땐 많은 사람들하고 만나보고 겪어보고, 그 겪어보고 본인이 느껴보고, 이러니 안 된다면 실전으로도 해보고, 그 해봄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완벽히 바꿔야 되겠죠. 그리고 자, 두 번째는 금전입니다. 금전으로 풍파를 맞았고 금전으로 실패를 했었던 이 사람들은 어떠한 부분에서 있어서는 항상 절제, 중용을 지키면서 내가 내 본분을 지키면서 이 금전을 써야 되고 지켜야 되고 그리고 나눠야 되는 그런 거를 2023년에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물론 여기에서 나랏밥을 먹고 구제중생을 하고 어떤 그 사자 돌림의 뭐 의사, 변호사, 뭐 경찰, 군인 이 사람들은 영향은 20% 30%밖에 안 받겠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이 9월생이라고 했을 때는 영향을 아예 안 받는 건 아니니 그 부분을 항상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. 자, 특히 자, 상반기에는 굉장히 막 엉덩이가 들썩들썩하고 그리고 막 설레이고 그리고 막 조바심이 나는 건 아니지만 뭔가가 막 이렇게 기분에 들뜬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자, 이 9월생들도 마찬가지 하반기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나에 대한 이제 자신감 그리고 의지, 어떤 포부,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신념이 지금 극대화가 되면서 하반기 때 어떤 여러 가지 나한테 있어서는 뭐 이성, 뭐 금전, 아니면 명예, 진급, 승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진출을 좀 한다라는 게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헤아려서 가시면 좋겠고, 자, 그다음에 이제 11월생 동지달이에요.
이 동지달 같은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사주의 힘이 희한하게도 많이 타기도 하면서 그리고 오묘하기도 하면서 그러니까 중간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아니면 도예요. 그러니까 들어올 땐 확실히 들어오는데 나갈 때는 아주 말끔히 아주 제로인 상태에서 싹 없어지는 것이 또 동지달이긴 한데, 그래서 동지달은 사람이 굉장히 융통성은 많지만 하나에 꽂히면 그것이 나한테 있어서 해가 될지언정, 해가 된다고 알지언정 그것이 나한테 피해가 오더라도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또 동지달의 11월생들이기 때문에. 자, 근데 이 11월생들도 이제 올해의 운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. 뭔가가 내가 누군가하고의 어떤 협력, 융합, 그리고 어떤 화합, 그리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좀 많은 사람들한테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스킬을 전수하고 뭐 노하우 이런 것들로 많은 사람들한테 박수받고 어떤 선망의 대상, 어떤 존경스러움을 받는 그런 일들이 생긴다고 합니다. 계묘년에. 그래서 계묘년의 운 자체가 이 사람들은 하반기보다는 어떤 상반기, 뭐 음력 4월, 5월, 6월 달에는 내가 많은 거를 바쁘다라는 거예요. 누리되 바쁘다라는 거죠. 하지만 내가 발품을 파는 거에 따라서 누릴 수 있는 것이니 그 부분을 잘 헤아리셨으면 좋겠고, 자, 그리고 11월생들은 특히나 어두운 계열에 그리고 어두운 숫자와, 어두운 숫자라고 하는 거는 뭐 9, 그다음에 어떠한 0, 그다음에 8, 뭐 7 이런 어두운 숫자라기보다는 높은 숫자를 해당하는 것보다는 약간 생기가 있는 3, 5, 그다음에 뭐 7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나한테는 운이 상승시켜주는 숫자고, 그리고 또 나한테 있어서는 어두운 쪽보다는 좀 밝은 색깔을 활용해서 내가 무언가를 누군가를 만날 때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만난다면 나의 운을 극대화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것이니, 그런 것들을 잘 팩트체크 하셔서 이것을 인용을 하신 후에는 그거를 내 걸로 만드는 연습을 하게 된다면 그런 것들이 버릇처럼 습관처럼 내가 나한테 몸에 익히잖아요. 그러면 어떠한 실수를 범하지 않게 돼요. 그러니까 이번 계기로 내가 전에 있었던 것을 좀 버리고 요 해만, 계묘년만 살짝만 넘겨보자 라는 마인드 안 되고 이번 연도를 계기로 좀 많이 자기 자신을 정화시켜보고 그리고 돌아보고 초심을 잃지 않았다면 그 부분을 초지일관 분명히 고든 자세로만 간다면 분명히 9월생이나 11월생은 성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거, 목적, 그걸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 오늘 하루도 건강으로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